의사들이야 귀한 목숨 꼭 살아야 된다고 얘기하지. 근데 살면 뭐해? 응? 억지로, 응? 살게 하면 뭐해? 아파가지고 제대로 밥도 먹지도 못하는데. 그냥 나는 그냥 치료 안 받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고 싶어. 항암 치료 받는다고 막 머리 빠지고, 어? 머리 어지러워가지고 제대로 눕지도 못하고 맨날 토하고 막 그러고 싶지 않아. 응? 나도 맛있는 거 먹고 싶고 친구들이랑 좋은 곳 놀러 가서 재밌게 놀고 싶어. 응. 내가 막 더럽힌 거 내 가족이 치우고 그러는 거 보고 싶지도 않아. 응. 나는 그냥 내 가족이 나 때문에 불행하지 않았으면 좋겠어. 어. 그게 내가 진짜 제일 하고 싶은 말이야. 아, 씨발. 그러니까 아, 씨발 진짜 돈 없잖아. 아, 돈 없잖아. 그러니까 그냥 내가 마음껏 일하고 돈 벌고 해서 놀러 가고 알아서 할 테니까 그냥 이번 선택만큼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게 해줘. 어? 그게 내가 지금 가장 바라는 거야. 응. 아, 씨. 아, 뭐, 아, 울려고 했던 건 아닌데. <laughs> 진짜. 어, 내가 제일 바라는 거야, 그게. 응.